하이피, 네, 국내 SUV의 자존심 기아 모하비 함께 나와 있습니다. 레저용, 캠핑용으로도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모하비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모하비 디젤 4WD KV300 모델입니다. 1690만 원에 올라온 이 차량 2015년 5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우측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 한 곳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가까이서 볼게요. 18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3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크롬이 반짝반짝. 그리고 저는 약간 모하비가 제 기준에서, 저의 인식에서 모하비는 되게 막 우락부락한 느낌이고 아저씨들이 타는 차 같고 막 좀 예쁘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었거든요. 그리고 여태까지 만난 모하비들은 다 컬러가 어두웠었어요. 근데 오늘 만난 이 모하비는 굉장히 막 엄청 큰 것 같지도 않고 흰색 컬러라 그런가요? 더 뭔가 세련되고 예쁘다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하비를 다시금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순간인데 굉장히 또 외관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드 나와 있고요. 발판도 나와 있고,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카본 디자인으로 전체적으로 또 세련되게 멋을 내고 있죠. 그리고 JBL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바닥도 시트도 전반적으로 다 양호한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모하비 로고여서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냥 봤을 때는 아, 엄청 크다! 와, 엄청, 와, 이거 너무 커서 어떻게 타고 다녀? 너무 좀 부담스러운 거 아니야? 싶은 그런 느낌은 또 아닌 것 같거든요. 역시 보여지는 그런 이미지가 중요한가 봐요. 제가 저 같이 넘어가서 뒷자리 한번 볼게요. 그리고 나 너무 좋은 게 그냥 타면은 약간 조금 나는 그렇게 키가 작은 건 아니지만 약간 아쉬울 때 있거든요. 하지만 자신 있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내려갈 때도 항상 약간 미끄럼틀 내려가듯이 쑥 내려가는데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고요. 지금 보시면은 윈도우 버튼 옆에 열선 버튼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네, 2열에도 이렇게 충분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은 에어 벤트 이렇게 열선 조절하실 수 있고요. 온도를 이렇게 소켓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열어볼게요. 컵 홀더 나와라 두 개 이용하시고, 그리고 armrest는 이렇게 좀 든든하게 폭신하게 이용하시다가 좀 짧은 거리에는 세 분까지는 잠깐 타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세 분도 충분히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내려서 두 분이 탑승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에어벤트는 이 위쪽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하고요. Legroom이 막 엄청 넓게 나오지는 않지만 지금 운전석이 좀 뒤로 나와 있어서 더 그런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막 무릎 닿는 거 없이 불편함 없이 앉아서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여유 있는 편이죠. 이렇게 보시고 우리 트렁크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모하비 트렁크 나와라. 네, 굉장히 넓죠. 지금 이렇게 앞에 좀 푹신푹신한 매트를 깔아 놓으셔서 원래 있던 이제 순정 매트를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하고 계셨고요. 이렇게 걷어내면은 3열도 확인이 되고 있죠. 전 차주분께서는 3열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짐 적재 용도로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요런 짐 실으면서 생겨지는 요런 사용감들이 좀 곳곳에서 느껴지고 있긴 합니다. 네. 그리고 3열을 이제 펼쳐서 앉으실 때에도 이런 부분 수납 공간 컵홀더는 보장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3열에 저 에어벤트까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 또 걷어볼게요. 아래 부분. 네, luggage net랑 이제 먼지떨이랑 수납 공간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도 소켓을 이용하실 수 있겠죠. 네, 여기 모두 그래서 이제 조명 들어도 오고요. 그러니까 이제 세컨 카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나의 메인 카로 사용하면서 주말에는 이제 레저용, 나의 캠핑용 카로도 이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다목적인 차량이겠죠. 굉장히 넓은 공간이 보장도 되고 대가족이라면은 많은 가족분들 이렇게 태워서 갈 수도 있는 그런 충분한 활용성이 좋은 트렁크 공간 이렇게 보셨습니다. 이렇게 닫고 우리 운전석 가볼게요. 아, 이것도 막 시원시원해서 너무 좋아. 이렇게 엄청 크고 운전 못하는 사람은 그런가 봐. 네, 메모리 시트도 2개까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열선은 열선이래. 여기 버튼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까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우리 이쪽에 시트 조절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은 여기 버튼 하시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에어서스 조절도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차륜 조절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시동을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주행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9만 9,544km 확인되고 있고요. 네, 카메라 넘어와서 주요 기능 볼게요. 딱히 다른 안전 옵션 같은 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크루즈 on off 버튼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준비되는 동안 우리 아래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온도 조절하셔가지고 이렇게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열어볼게요. 이렇게 수납 공간 굉장히 또 깊어요. 깊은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우리 이제 금연을 하기로 해요. 이거 사용감이 없어. 저 차주분도 금연하신 거야. 우리 깔끔하게 사용하려면은 차 안에서 담배 피면 안 돼. 소켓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열선과 통풍 둘 다 지원돼요. 양쪽에. 또 구단자 USB 이용하실 수 있고요. 컵홀더 2개와 와, 2단으로 약간 2단 도시락처럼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이건 뭐지? 쿨박스?
이제 에어컨에서 여기로 바람이 통해서 이쪽 안쪽을 예,
여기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 그럼 냉장고는 아니지만 냉장고처럼 이용할.
예, 냉장고 비스무리하게.
그러니까 활용성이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내비게이션 들어왔어요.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우리 블랙박스, 아니 블랙박스. 말이 헛나오네 계속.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시고, 네, 우리 아래 수납 공간도 한번 볼게요. 네, 수납 공간도 아주 깔끔해요. 그러면은 위에 보실 수 있는 게 하이패스 포함한 ECM 룸미러 확인되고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저렴한 가격에 중대형 SUV 모하비를 운행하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믿차로 전화주세요. 가영이었습니다.